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Happy New Year! 이천이십삼 년 묵은 거 다 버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거 다 이루셔야 되겠죠? 묵은 것을 비워내고 나면 정말 그만큼 무엇이 꼭 생깁니다. 성공, 부, 명예, 건강, 행운. 오늘을 계기로 일 년 네 번 계절마다 저와 함께 비우시겠습니다. 여러분, 부츠 비우세요. 어, 지금도 아직까지 겨울 아니야? 지금 신었던 거는 괜찮습니다. 하지만 작년, 재작년, 십 년 전에 신었던 부츠라고 하면 여러분 안 신는 겁니다. 어, 이거 너무 비싸게 주고 샀는데, 이거 십 년 전에만 해도 너무 잘 신었던 건데, 하지만 여러분이 변하셨습니다. 십 년 전에 내가 지금의 내랑 다르거든요. 몸이 변했고요. 사람이 변했잖아요. 나와 맞는 부츠를 이제 신을 때입니다. 과감하게 버리세요. 샌들 버리세요. 여러분 앞코 막 까지고 뒷코 까진 거, 특히 오만 원 밑으로 샀던 거라면 과감하게 버리세요. 그러면 올여름에 새 신을 신고 뛰어보다 팔짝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현관이 어떻게 됩니까? 환해집니다. 새해 운은요, 환한 우리 집 현관으로부터 쑥 들어옵니다. 여러분, 풍수지리의 첫 번째 조건이 뭔지 아십니까? 환한 입구입니다. 현관부터 멀끔하게 비우시고 새 운 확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메니티 버리세요. 여러분, 호텔에 계시는 분들이 보통 사람들이 아닙니다. 그 호텔에서, 그 공간에서 최고로 느낄 수 있는 그 어메니티를 다 둔 것인데요. 우리 집에는 어울리지 않습니다. 다른 여행지 갈 때 들고 가려고 생각했어요? 그것에 가면 또 있습니다. 그거 쓰세요. 과감하게 지금 있는 거 다 버리세요. 짜증난 거, 샘플 다 버리세요. 그러면 우리 욕실에 좋은 기운이 생깁니다. 시작입니다. 그거부터요. 발코니 붙박이장부터 비우세요. 트로피. 내 옛날에 화려했던 과거에 받았던 트로피들 있죠, 여러분. 과감하게 비우세요. 화려했던 내 과거 들여보지 않았다라면 그냥 과거일 뿐입니다. 텀블러 비우세요. 어디 나가면 참 많이 나눠주죠. 또 받아올 거잖아요, 여러분. 텀블러도 참 종류가 많이 있긴 한데 참 이상하게 나의 입에, 나의 손에 맞는 게 있습니다. 그거 하나, 두 개만 남겨두시고요. 나눠주시거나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. 한복 버리세요. 안 입을 겁니다. 좋은 날 되면 그때 또 내 기분에 따라서 빌려 입으면 됩니다. 버리세요. 과감하게. 아니면 나누시면 좋고요. 할로윈이나 우리 애들 재롱잔치 이벤트 때 입었던 옷들 있죠. 과감하게 비우세요. 이벤트라는 건 뭐예요, 여러분? 그 순간을 기념하기 위한 건데 또다시 입으면 이벤트가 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비워야 될 거는 지난 취미용품들. 내 과거에 등산을 너무 잘했어. 근데 지금은 등산을 안 해.
여러분, 할 것 같죠? 아유, 내가 변했기 때문에 내 취미용품도 변하게 마련입니다. 아, 나 이거 내가 너무 좋았던 거라서 내 자식한테 물려주고 싶은데, 장비빨도 시대의 흐름이 있고 또 좋아하는 취향과 성향이 있습니다. 존중해 주자고요. 이것만 버리시면 돼요. 몇 개 없죠? 여러분, 비울 때 추억 생각하지 마시고요. 버리는 거에 치중하세요. 제가 처음에 정리라고 했습니다. 정리라는 거는 과감하게 비우는 것이지 예쁘게 수납 아닙니다. 이거를 비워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막 예쁘게 수납한다? 그러고 있으면 시간이 지체됩니다. 과감하게 비우세요. 그러면 공간이 생기고요. 좋은 기운이 우리 집에 들어올 겁니다. 자, 새해 버려야 될 품목 진행하셨는데요. 제가 말했던 현관부터 욕실, 지금 했던 순서 이거대로 하세요. 현관부터 해야 작은 공간에 일이 빨리빨리 진행되기 때문에 효과가 크기 때문에 또 하고 싶어져요. 이천이십삼 년 지금부터 저와 함께 비워보세요. 그럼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. Happy New Year.